오늘 우리가 봉독할 로마서 12장 14절에서 24절, 21절 본문을 가지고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한 성도님과 함께 시내버스를 이렇게 타고 어디를 가게 되었습니다. 마침 자리가 있어가지고 두 사람이 자리에 나란히 앉게 되었는데요. 조금 가다가 제 옆에 앉은 성도님이 목적지가 아직 멀었는데도 불구하고 뻘떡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분이 일어나지? 제가 생각을 했죠. 그리고 주위를 봐도 그렇다고 어르신이 계신 것도 아니고요. 자, 의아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성도님이 일어나더니 앞에 있는 젊은 여성분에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여성 승객에게 빈자리에 앉으라고 하는 거예요. 가만 봤더니 그 여성 승객분이 임산부시더라고요. 저는 임산부인 줄도 모르고 또 신경도 못 썼었는데 그 성도님께서는 자세히 보고 임산부니까 자리를 양보해 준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먼저 좀 내가 먼저 양보하지 못한 것이 좀 부끄러웠고, 목사가 돼서 성도님보다, 우리 평신도 성도님들보다 먼저 양보하지 못한 게 좀 부끄럽기도 했지만요. 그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승객들도 어떤 승객은 참 기분 좋게 봤을 거고, 어떤 승객들은 좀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서 저처럼 부끄러운 마음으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반면에 지하철을 타고 다니다 보면요, 간혹가다 이렇게 앞에 빈자리가 나면 거기 서 있는 사람이 있는데 막 달려와서 앉거나 소위 말해서 가방을 집어던져가지고 앉는 아주머니들이 계십니다. 힘드시니까 그렇다고 그건 치는데, 그냥 앉았으면 조용히 좀 계시면 좋겠는데 그런 분들 중에 앉아서 막 집사님, 권사님 그러면서 막 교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우, 제가 막 부끄러워요, 옆에 있으면서. 왜냐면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저도 보기에 좋지 않은 모습인데 주변에 많은 사람들 중에 안 믿는 사람들이 보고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자, 성도는 지켜야 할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성도가 살아갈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모범의 모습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성도와 성도 간에, 우리가 이웃 간에 어떻게 공존하며 살아야 할지를 함께 은혜 받고요. 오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우리 첫 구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자, 박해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본문에 말하는 박해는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단지 그 이유만으로 핍박을 받고 우리가 방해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박해를 받지 않습니다. 박해란 걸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당시 이 로마서가 쓰여질 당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생명까지도 위협받을 수 있는 극심한 박해가 있던 시대였습니다. 실질적으로 많은 제자와 성도들이 순교를 당할 정도로 예수님의 12 제자들, 12 사도는 모두 다 순교를 당했고요. 요한을 제외하고, 요한은 계시록을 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오래 살 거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 외에 11명의 사도들, 가룟 유다 대신 세움을 받은 사도까지 모두 다 순교를 당했습니다. 사도 요한 자체도 끓는 기름솥에 던짐을 당했지만 살아서 나왔기 때문에 당시 로마법으로 한번 사형을 집행했는데 그 사람이 죽지 않고 살아나오면 다시는 사형 집행을 못하게 돼 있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살려주셨고 요한으로 통해서 계시록을 쓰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셨기 때문에 요한만 그냥 자연사하게, 뭐라고 그러죠? 자연사라고 그러죠. 자연사. 자신의 수명을 다하고 세상을 떠났지 나머지의 제자들은 다 바울까지도 순교를 당했습니다. 스데반같이 성도들도 많이 순교를 당했고요. 자, 이때 박해라고 그러면 바로 목숨을 위협하는 방해자들, 복음의 방해자들, 핍박자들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 성경 본문은요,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이 아닌 다른 이가 썼다면 당신 박해 안 받아봐서 그래 라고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알듯이 그 스스로가 고백했듯이 돌에 맞아 죽을 뻔하여서 버림받은 게 두 번이고 수없이 많은 채찍을 맞았고 쭉쭉 얘기를 하잖아요. 엄청난 핍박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박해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라, 오히려 한술 더 떠서 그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가끔 가다 보면 노방전도를 하던 분들과 불신자들과 다툼이 벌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도를 하시는 분들이, 노방전도를 하시는 분들이 먼저 시비를 걸진 않겠죠. 여러분, 노방전도를 우리 교회도 하지만 노방전도하는 게 보통 용기와 믿음이 아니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믿음 좋아도 가서 하라 그러면 할 수 있겠어요? 얼굴 뜨거워서, 체면 뜨거워서 못하죠. 못하면서 오히려 되려 하는 말이 저렇게 전도하면 안 된다고. 어불성설이죠. 자기네가 못하니까 못하면 가만히 있지. 그쵸? 자, 그런데 그분들이 먼저 시비를 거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그런데 아마도 불신자들이 전도를 하다 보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괜히 와서 시비 걸고 깐죽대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랬겠죠. 그렇지만 지혜롭다면은 싸우면 안 되죠. 전도를 하면서. 그렇죠? 전도를 하면서 싸우면 할 것 같으면 차라리 전도를 접고 자리를 옮기거나 아니면 그날 전도는 거기서 마치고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노방전도하면서 누가 나를 괴롭히고 핍박하고 약 올렸다고 싸우면 주변에 보는 사람들이 누구를 더 탓하겠습니까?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더 높은 도덕적 성숙을 요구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개신교회가 사람들로부터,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손가락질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교회는 일반 세상 사람들보다, 정치권보다, 대기업 오너들보다 훨씬 더 높은 도덕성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교회가 사회나 교회나 똑같이 비도덕적인 모습들을 보이기 때문에 더 큰 비난, 사회는 그러더니 정치인들 뭐 다 그런 사람들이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목사들은 성도들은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기 때문에 더 큰 비난을 받고 있는 겁니다. 축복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용서가 선행돼야 나올 수 있는 행동입니다. 용서가 되지 않았는데 축복을 할 수 있을까요? 없죠. 입으로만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그래도 마음속에서는 저 확 뒤져버려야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오늘 말씀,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라, 축복하라는 말씀은요, 이 말씀은 바로 그들을, 누구라도 우리의 목숨까지도 해하려 하는 그들까지도 용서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떠오르게 상기시켜줍니다. 박해는요, 아무 이유가 없는 핍박을 뜻합니다. 내가 잘못해서, 내가 누구에게 피해를 입혀서 싸움이 나는 것은, 핍박을 받는 것은 그건 박해가 아니에요. 그건 자기 잘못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거죠. 우리가 아무 이유 없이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박해를 당할 때 그들까지 용서하는 마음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데 이 마음이 쉽나요? 이 마음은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마음입니다. 사람의 이성과 의지로서는 결코 나를 이유 없이 핍박하는 자를 용서하는, 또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축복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이 모습을 얻기 위해서 유가에서는 이걸 보고 측은지심이라고 하고요, 불가에서는 자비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힘든 사람, 어려움에 빠진 사람뿐만이 아니라 나를 괴롭히는 자들까지 용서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들까지 자비롭게 용서하는 마음, 그걸 측은지심이나 자비라고 얘기하지만 우리 예수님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들을 용서하고 불쌍히 뿐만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복을 빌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마음은요, 성령님의 도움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얻을 수 없는 마음, 바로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죠. 우리 이성으로는 얻기 힘든 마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는 백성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구원을 받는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하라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을 얻기 위해 성령님께 기도해야만 합니다. 사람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핍박하고 그러면 억울하고 막 분노가 차오르고 막 그럴 때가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막 저주가 나오고 싶고, 그래 너 하나님의 교회를 그렇게 핍박을 해? 어디 너 한번 잘 되나 보자, 이런 마음이 안 들 수가 없어요. 그러나 만약에 그 마음이 우리에게 들 때, 분노가 차오를 때도 그대로 입으로 방출하고 마음에 새겨두지 말고 그 순간 예수님, 저에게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그들을 축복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그 기도를 할 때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우실 줄 믿습니다. 진정 원수까지도, 나를 핍박하는 박해하는 그들까지도 축복하는 마음을 얻기를, 예수님의 마음을 얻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용서하며 사랑하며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연이어서 15절부터 18절까지는 우리가 이웃과 함께 어울려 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과 믿지 않는 불신자들과 이 세상에서 함께 이웃으로 어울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건물에도 교회는 우리 교회만 있지 밑에 1층 분들은 뭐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겠고요. 지하에 계신 이 건물 주인 되시는 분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분들이죠. 간혹가다 뭐 성도들만의 공동체를 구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는. 하지만 그거는 우리가 성경적으로 볼 때도 결코 권장할 만한 모습은 아닙니다. 교회사적으로도요, 특별한 이유가 아니고서는 자신들만의 마을을 구성한 적이 없었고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울려 살아가야만, 그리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끼리 어울려 살면 세상은 그냥 어둠 속에 빠져 있잖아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불신자들과 만남을 갖고 교류를 해야 전도가 되죠. 그들과 만나지도 않고서는 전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노방전도를 합니다. 금요일마다 기름내게 가서 물티슈를 나눠주면서 전도를 하지만 노방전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 이유는 아주 극히 적습니다. 노방전도를 하는 이 목적은 하나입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계속 선포하고 전하는 겁니다. 파수꾼의 역할처럼. 파수꾼이 적군이 쳐들어오면 나팔을 불어서 사람들에게 알려주듯이 그 나팔 소리를 듣고 피하는 자는 살겠지만 자기 고집대로 저거 뻥이야 하고 안 피하는 사람은 죽어도 그 파수꾼은 책임이 없는 겁니다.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방전도를 하는 거지, 노방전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 이건 아주 정말 굉장히 놀라운 역사입니다.
전도는 1대1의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근데 우리끼리만 예수님 믿는 사람들끼리만 모여 살고 예수님만 믿는 사람들끼리만 빌라를 짓고 타운을 지어서 산다면 그 안에서는 행복하겠지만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고 불신자들도 구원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저는요, 제 친구들과 제 주변 분들이 다 목회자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잘 믿는 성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도를 하기가 쉽지 않죠. 전도는요, 오랜 시간의 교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아시죠? 전도해 보셨습니까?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 사람이 그 말 듣고 교회를 나오는 일은 특별히 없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그 사람의 마음에 어떤 작업을 하시고 그 사람의 마음이 공고했을 때 우리가 전했을 때 따라나올지는 몰라도 평상시에 그냥 예수 믿으라고 해서 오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이 다니는 교회, 저 사람이 신앙생활하는 거 보니까 뭔가 달라. 나도 그럼 같이 교회에 나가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호감이 있는데 교회 가자 그러면 따라 나오는 것이죠. 자, 세상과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렇게 함께 어울려 살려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먼저 본을 보이고 빛을 발해야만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과 함께 어울려 사는 방법은, 이웃과 함께 너희가 사는 방법은 그들이 즐거워하면 너희도 진심으로 함께 즐거워하고 그들이 울면 그들과 함께 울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 너희가 잘 되는 사람을 보고 시기하고 질투하지 말고 슬픔 가운데 빠진 사람들을 외면하지 말고 혹은 그들이 그렇게 하더니 잘 됐다 꽃이다라는 생각하지 말고 진정으로 그들을 위해서 함께 슬픔을 나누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교만하지 말고 스스로 잘난 체하지 말고 낮아지라고, 스스로 낮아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아는 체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교만하고 잘난 체하면요, 사람들에게 미움받기에 딱 좋은 캐릭터입니다. 그렇죠? 저도 싫어요, 그런 사람들. 제 자신도 깜빡깜빡 놀랄 때가 있어요. 아, 또 내가 잘난 체했나 보다. 저도 은근 저도 모르게 문제같이 이렇게 잘난 체 같은 거를 좀 많이 말을 하다 보면 아는 체를 좀 하는 모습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사람들에게 미움받기 딱 좋은 캐릭터래요. 근데 반대로요, 모든 면에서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 모든 면에서 정말 사람들의 모범이 될 만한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낮춰요. 그럼 사람들에게 얼마나 사랑을 받고 호감이 되겠습니까? 요즘에는요, 약자한테는 강하고 강자한테는 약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강자한테도 강하고 약자한테도 강한 건 말 안 합니다. 뭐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 더 약하면은 더 좋겠지만, 그래서 요즘에는 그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소위 갑질이라고 하죠. 갑질. 자신도 약자이면서 다른 사람보다 자신보다 더 약한 사람에겐 강자 노릇을 하는 이 갑질이 사회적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나도 모르게 사람들에게 갑질을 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나보다 약한 사람, 직장에서 내 부하, 거래처에서 내 하도급 업체, 나에게 납품하는 업체, 또는 내가 학교에서 선배라고 사회에서 나이가 많다고 사람들에게 갑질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들 위해 스스로 교만하고 잘난 체 높아지려고 하시고 있는지는 아닌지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다시 한번 말합니다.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요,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는 14절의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입니다. 원수를 갚는 것은 세상의 이치로는 당연한 겁니다. 우리 고전 영화, 특히 홍콩 영화 중에 많이 나오잖아요. 내 부모님을 죽인 원수, 내가 너를 부모님의 원수를 갚으러 갔다, 막 이러면서. 자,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면요, 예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기도문에 예수님이 뭐라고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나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사랑을 베푸셔서 우리에게 그 베푸신 사랑으로 우리가 용서를 받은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랑을 이웃에게 그대로 베풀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성도와 성도 사이의 관계의 말씀이기도 합니다만 우리 이웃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성도의 삶의 모델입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너희 성도들과 더불어가 아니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진심이 아니고서는, 진심을 갖지 않고서는 나올 수 없는 마음이고 행동입니다. 우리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함께 공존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웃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능력자들이 되기를, 하나님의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담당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박해하는 이들을 축복하면 우리의 마음에 응어리와 한이 서리지 않을까요? 이 마음에 한이 있으면 그건 온전히 용서한 것이 아니겠죠. 내가 그 한을 왜 생깁니까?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그걸 풀지 못하면 한이 서리는 거잖아요. 하지만 본문은요, 우리에게 이런 의문, 내가 용서하지 못하고 내 마음속에 남는 한은 어떻게 하는데요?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자, 성도를 박해하고요, 억울하게 하는 이들을 우리가 사랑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갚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 법으로도요, 내가 억울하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폭력으로 내가 갚아버리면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처벌을 받겠지만 나 역시 폭력으로 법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내가 죄인이 범죄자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적으로 억울해도 때로는 참는 거 아닙니까? 싸우면 맞아줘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한 대라도 싸우면 쌍방 폭행돼가지고 골 아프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악으로 사람들이 나를 해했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그들을 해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는 범죄한 자가 되는 겁니다. 똑같은 죄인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처럼 용서하고 그들을 축복하면 악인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는, 악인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들의 죄를 갚으시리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죄를 짓지 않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악을 갚으시는 1타 2피의 효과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요, 악인을 지켜보지도 않으시는 분이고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한 이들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악을 선으로 갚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우리의 원수가 주릴 때 꽃이다라고 박수치지 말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우리 원수들이 목마를 때 그냥 두지 말고 그들에게 마실 것을 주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 그 말씀과 동일한 맥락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하면 우리는 복을 얻고 원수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역시 우리의 믿음이 선행되어야 가능한 일이겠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악을 악으로 갚는 세상의 방법을 버리고요, 선으로 갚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악을 선으로 갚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성도라는 단어, 성도는요, 교회만 다닌다고 성도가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는 건 신자죠. 교인이죠, 교인. 교인이지 성도가 아닙니다. 성도는요, 하늘나라의 백성이 성도입니다. 거룩한 성의 백성을 뜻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하늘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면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만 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가 살아갈 삶의 방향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모든 부분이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될 부분이지만, 말씀이지만 그 중에서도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는 말씀은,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을 읽을 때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정했던 것입니다. 성도들끼리만 화목하고 교회 안에서만 화목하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이웃과 우리 주변의 사람들과 내가 속한 회사의 동료들과 우리 지역의 이웃들과 모든 이들과 화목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야 됩니다. 어울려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있는 곳마다 즐거움이 있어야 되고, 누군가 아프다면 그 아픔이 위로받는 장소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악을 선으로 갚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의 교회들이 그랬듯이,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그랬듯이, 오늘날 우리 교회도 에셀나무 쉼터교회 성도들이 가는 곳마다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우리도 용서하고 사랑으로 축복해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하면 우리는 안 되지만, 우리는 힘들지만, 우리가 이를 위해 기도하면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축복하면 그 축복은 우리에게도 임하지만, 그에게도 임하지만 그 축복은 우리에게도 임합니다. 우리에게 죄를 짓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악인을 갚으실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끼리만 행복하지 말고요. 우리 교인들끼리만 행복하지 말고요. 우리 이웃과 모두와 함께 즐거워하며 함께 아파하며 원수마저도 축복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